현재 군산 비응항의 파도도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민들은 태풍에 대비해 어선을 모두 육지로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시속 20km의 비교적 느린 속도로 북상하고 있는 태풍 솔릭은 현재 제주도를 빠져나와 목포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오후 3시쯤 태풍 솔릭이 목포에 상륙하고 서산 부근으로 이동한다고 예보한 상태입니다. 태풍 경로는 계속해서 바뀌고 있어 기상 예보를 챙겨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태풍 중심부에는 초속 40m의 강한 바람과 폭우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제주도에서는 20대 여성 1명이 실종됐고 서귀포 일부 지역에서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또 서귀포 위미항 방파제 일부도 유실됐습니다. 섬과 육지를 연결하는 여객선과 항공편은 모두 발이 묶였습니다. 제주공항에서 출발하는 모든 항공편은 지난 22일 오후 6시부터 모두 결항됐고 전남 전북 지역 여객선 역시 모두 통제됐습니다. 태풍이 지나는 전남과 전북, 경남에서는 1,400여 개 학교가 오늘 휴교를 결정했습니다. 충북에서는 500여 개 학교가 단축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기상청은 앞으로 전국에 최대 500mm 이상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한 상태입니다. 양식장과 비닐하우스, 농작물 등의 피해가 없도록 대비책을 마련해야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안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태풍과 관련한 뉴스를 계속해서 챙겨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군산 비응항에서 KTV 신국진입니다.